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거듭나기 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거듭나기 전에는 이, 세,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형상이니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사탄이 인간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고 선언함으로써 조금 전에 인용했던 구절과 내용상의 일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성경 곳곳에는 사단이 있음도 말씀하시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사단을 대적하셔서 꾸짖고 물리치는 것들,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곳곳에 나온다고요. 그런데 그, 그렇게 곳곳에 나온 사단에 대해서 우리 지금 신앙을 하고 하나님의 믿는다는 여러분들 또는 저와 믿는다는 여러 사람들 자체가 자신들이 어, 어떻게 생각하냐. 시, 사단은 다 저쪽에 멀리 있는 저 사람의 문제, 이, 이 문제이지 나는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훌륭하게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내 문제는 아니야, 아닐 거야, 이렇게 하고 지금 살아가는 것이 한국교회의 현실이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거부감을 갖는 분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그러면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내놔 보세요. 내가 그렇지 않고 하나님과 지금 훌륭하게 교통교제하면서 아버지이시고 나는 자녀로서의 관계가 정말 능통하게 능숙하게 교통이 되고 교제가 되고 있, 있습니다. 이런 분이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고 계시는 현재 경험이나 체험을 말해보세요. 그러면 대단히 죄송하지만 거의 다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거의 다가 그런 경험이나 그런 체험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 있으면 되냐? 아니라는 소리지요. 수시로 계속적으로 있어야 되는 일인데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없으면서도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자꾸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확신을 한다고요. 확신을 해요. 자기 확신을 줘요. 자기 자신이. 그러니까 육신이 자기가 자기를 속이기 위해서 자기가 자신한테 확신을 주고 또 자기가 확신을 주니 자기가 금방 속지요. 어, 맞을 거야. 틀림없어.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왔던 지금 현, 오늘날 현재까지의 삶이 과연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셨습니까? 확인해 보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 얘기를 지금 이 방송에서 하거든요.
그런데 대다수가 그걸 확인하지 않고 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냐? 뭐 저 이상, 저 사람 이상한 소리 하네. 왜 저, 저 사람은 다른 사람과 다른 이야기 하네? 저거 뭐 잘못된 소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수가, 생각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 많을 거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생각에 정말로 이게 맞다고 보십니까? 지금 오늘 나누는 말씀에도 사탄은 지금 이렇게 우리 믿는 자들을, 믿, 믿는 자들이든 믿지 않는 자들이든 믿지 않는 자들이든 간에 이 세상 나라의 왕이거든요. 이 세상의 왕인 사, 사단이 그들 다스리는 영역 안에 지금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삼 차원에 갇혀서 살고 있거든요. 방법이 있어요? 벗어날 방법이 없지. 우리가 영으로 죽어서 저천국 가기 전까지는 이 세상 나라 안에서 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면 이 세상 나라, 사단이 다스리는 이 세상 나라를 살아가고 있는데 사단과의 전쟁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사단과의 전쟁을, 영적인 전쟁을 한 번도 안 할 수가 있, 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이 어떻게 생각, 생각이 드세요? 절대로 영적인 전쟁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무렇지도 않고 평안, 편안하게 평안하게 살아가면 영적인 전쟁 안 하면서도 하나님, 하나님의 길로, 좁은 길로, 하나님 뜻대로, 성령님의 지도인도 간섭하심대로 잘 살아가고 있다고 여러분들은 믿고 계실 거 아닙니까? 이 방송은 무엇을 말씀드리냐? 믿지 마셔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 그렇다고 성령님의 지도인들을 믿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살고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고 여러분들이 혹시 만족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살아가시는 분도 있을 건데 그 행복을 깨뜨리고 여러분들의 만족을 깨뜨리자는 게 아니에요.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생복, 생, 만족하고 행복하다는 그 삶이 과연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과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한 삶이냐, 이걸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확인도 안 해보고 이거는 무조건 하나님이 저 주신 행복이고 하나님이 주신 만족한 삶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겠습니까? 그게? 안 맞는다는 거예요. 안 맞는다는 거예요. 왜냐? 그 말이 맞으려면 저는 여러분한테 확인해 보라는 말씀 중에 어떻게 확인하시면 되냐? 성령님과 지금도 교통교제가 늘 매시 매순간마다 교통교제가 되며 성령님 손잡고 같이 동행하며 같이 좁은 길을 가고 있고 좁은 길을 가, 가는 삶을 살아드리고 있고 신앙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의 말씀대로 실제 삶을 살고 계시면서 성령님과 교통교제를 능숙하게 하면 그런 삶을 살고 계시는 분이라면은 그거는 틀림없이 맞을 거다, 맞을 것입니다. 왜냐? 그 확인이 된 사, 사실이니까.
근데 그런 일이고 그런 성령님과 교통하고 성령님과 나누는 일도 한 번도 일생에 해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데도 나는 틀림없는 맞는 삶을 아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운 삶을 잘 살아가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혹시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이라는 거예요. 잘못됐고 대단히 위험하다. 그 삶은 죄송하지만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이 이미 간증을 통해 들어보면 다 지옥 가는 삶이라고 간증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맞다고 살아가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당장 지금 그 삶이, 그 살아가고 있는 행위들이, 행동들이 과연 성령님 하나님한테 맞는지 틀린지를 기도해서 확인을 해보시고 분별을 받으셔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분별 받으시고 실제 그것이 잘못됐다면 회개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사람 안으로, 하나님의 영역 안으로 돌아오실 것을 간곡하게 강력히 여러분들한테 경고하며 권고하며 권해드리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지옥 가는 삶입니다. 이 얘기를 지금 이 방송에서 계속해서 이 내용이에요. 다른 내용 없어요. 이리 가도 그 내용, 저리 가도 그 내용이에요. 그 내용에 여러분들이 마음이 찔리고 정말로 여러분들이 기도했는데 성령님께서 답이 없고 아무리 봐도 돌아봐도 성령님과 아버지와 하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성립이 되려면 관계가 이루어져야지요. 교통이 있어야지요. 그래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성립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없으면서 아니야 나는 틀림없이 잘하고 있으니까 아무 문제 없을 거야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사시다가 세월 가시면 돌아가시면 그건 죄송한데 백 퍼센트 지옥 가시는 길입니다. 왜냐? 제 얘기가 아니에요. 간증하는 사람들 이야기가 이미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겨 자신의 이론으로, 자신의 이론으로 복음을 반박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을 반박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면 미안하지만 그분은 신앙인이 아니죠. 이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제가 말씀을 여러분과 저, 저 나눈 적이 있는데, 김용옥 박사님, 도올 김용옥 선생님 같은 분 굉장한 천재잖아요. 정말로 제가 그 말씀, 그분 말씀, 다른 말씀, 설, 그, 그 강, 강의하는 거 마, 자주 들어요, 저. 들어볼수록 그분 참 진짜 천재예요. 근데 안타까운 이야기를 나눌 수, 여러분과 나눈다면, 그렇게 그 대단한 천재, 천재이신 분이 신학도 하셨, 하셨던 분인데, 그런 분이 하나님을 못 만났더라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을 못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지 못하면 얼마나 여러분 문제가 커지는지 아세요? 뭐 실명을 말씀드려 죄송한데 대표적인 한국 교회의 안티, 안티 크리스찬 중에 대표적인 분이 뭐 정말 대한민국의 석학 중에 석학이시는 이신 이어령 박사님도 그 저 대한민국의 석학 아니에요? 그분이 대표적인 안티 크리스찬이 아니었었어요? 그분이 하나님을 만났다고요. 하나님을 체험했다고요. 지금 여러분 유튜브에서 이어령 박사님 한번 쳐보십시오. 간증하는 튜, 저, 저, 저 프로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 바라보는 관점이 그분이 바뀌면 얼마나 바뀌었겠어요? 조금 바뀌었겠지. 조금 틀려, 틀어졌는데 바라보는 관점이 요렇게 봤던 것에서 요렇게 좀 틀어졌을 것인데 그렇게 생각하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그렇게 하늘과 땅, 천국과 지옥만큼 차이가 나는 만큼 말씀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분만큼 그분 지혜롭고 그분만큼 천재적이세요? 그럼 여러분 그분만큼 천재적도 아닌데 왜 여러분이 맞다고 자꾸 여러분 생각하는 게 맞다고 우기려고, 우기시려고 그러세요? 우기시려면 우기세요. 왜냐? 말씀드렸잖아요. 누차 앞에 방송에 숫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암만 믿으라고 해도 안 믿는 사람이 있어요. 빨간불에 지나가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지나가지 말자고라고 지나가지 말아야 되는데 지나가다 심지어는 죽는 분도 있어요. 고속도로 무단횡단에다 죽었다고 저, 저 가끔가다 뉴스 나오잖아요. 할 수 없어요. 아무리 여러분 이 방송에서 제가 떠든 손 쳐도 안 믿으려고 하고 안 하려고 하는 분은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분은 대단히 용서하시고 들으셔야, 들으셔야 돼. 지옥 간다는 거예요. 왜냐? 제가 지옥 간다는 게 아니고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이 다 어떤 사람이 지옥 가는지를 거기서 다 이야기하잖아요. 간증자들이. 그분들이 왜 간증을 하시게 만들겠어요? 그분들이 여러분 천국, 내가 지금부터 천국 가야지 시작하고 천국 가지면 가짐진가? 안 가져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을 배주시고 지옥을 배주시고 하는 거예요. 왜냐? 니네들이 가서 직접 이야기 좀 해주라고. 그러니까 저 같은 자도 오늘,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방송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만큼 눈곱만 치라도 잘난 게 있어서 이 방송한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 잘난 거 한 개도 없어요.
정말로 정말로 이 앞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 고백하는 말씀으로 고백할 한다면 아직도 영성에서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한 게 십팔 년째가 돼갖고 있지만 아직도요, 아직도요, 성령님 맨날 고달프게만 하고 속썩이기는, 속썩이는 일을 수시로 하고 있는 정도 수준에서 맴돌고 있는 신앙이에요. 그저 제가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그저 내가 하나님을 절대로 믿습니다. 내가 우리 전능하신 성령님을 정말로 의지하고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 성령님 없으면 난 죽습니다. 이 태도나 이 말이나 할 뿐이지 살아가는 모양이나 생각하는 이것, 이, 저, 의지나 이런 걸 봤을 때 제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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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고 죄송해서 성령님 앞에 설 자, 자신이 자격조차도 없는 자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저의 솔직한 현실이고 지금 이, 지금 이 시간의 현재예요, 여러분. 왜냐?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아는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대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로 성령님이 그런, 그런 분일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있을 것인데 아니에요. 성령님은 헌금 좋아하지 않아요. 여러분, 헌금 많이 내는 거 좋아하는 거는 돈 좋아하는 목사님이 좋아하는 거예요. 돈 좋아하는 장로, 돈, 돈 좋아하는 항존직들이 헌금 많이 하면 아이고 훌륭하네 훌륭하네 이런 소리하고 이런 생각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성경 어디에도 어디에도 헌금 많이 하면 기뻐하신다고 써있, 써있는 자리가 없어요. 성경에 예를 들어 나와야지요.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면. 그 대단한 성경이, 예? 사, 창, 저, 저, 신, 신구약 합쳐 육십육 권에 그 어마어마한 그, 저 두께의 성경책에 그 많은 그, 그 부분의 말씀을 적어 놓으셨는데 한 곳도 쓰지 않으셨다 소리는 안 좋아하신다 소리 아니에요? 쓰셨으면 좋아하시는 거지. 그런데 이상하게 한국교회는 헌금 많이 하면 좋아하고 헌금 많이 하면 신앙이 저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는, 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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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화가 잘못된 죄, 죄된 문화가 한국교회에 완전하게 지금 지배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모든 교회가 다 그 모양이잖아요. 목사님은 교회 크게 짓고 교회 성도들 많이 늘리면 하나님한테 굉장히 훌륭한 종이고 목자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주 그냥 일반적이고 뭐 일반적인 정도가 아니라 죄송하지만 성경에 나와 있지도 않지만 성경처럼 지금 퍼져 있잖아요. 진리처럼 하나님 말씀처럼 믿고 있잖아. 신앙처럼 믿고 있잖아. 한국 교회가.
어떻게 하든지 교회 키기, 키우게 하려고 하고 어떻게 하든지 내, 내 교회의 교인들만 늘리려고만 할 뿐이지 이웃에 있는 어려운 교회나 이웃에 있는 응? 정말로 마, 마, 말도 못하게 고난하고 고통하며 가난에 힘들어하고 계, 이, 계시는 주의 종들을 돌아봅니까? 물론 많은 돈 받은 중에 조금 구제하고 하지요. 물론 어떤 목사님은 그래요. 교회가 구, 구제하려고 세우는 것이 교회가 아닙니다. 맞지요? 어제 교회가 하나님 설명, 하나님 소개하고 성령님 소개해서 하나님 만나게 하고 성령님과 교통하게 하고 성령님이 지도 인도하는 삶을 살아드리도록 살도록 안내하고 하는 그 기관이 모임이 장소가 교회가 되어야 맞지요. 구제하지 말라는 거 하라는 거 아니에요. 구제가 목적이 돼서는 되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 넘쳐나는 돈을 쓰고 있는 모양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 쓰고 있는 모양들을 보세요. 여러분들 맛있는 음식 여기 가면 더 맛있어 저기 가면 더 맛있어 가면 음식점 좋은 데 가서 좋은 음식 먹으면 헌금 다 쓰잖아요. 목사님들은 물론 골프 치셔야지요. 목사님도 사람인데 어떻게 골프 좋아하시면 치실 수 있지요. 근데 저는 저는 죄송해요. 골프 한 번 가려면 돈이 얼마, 얼마인가요? 한 번 가면 제가 뭐 어디서 듣기로는 최소한도 내는 돈만 뭐 이십만 원인가 낸다는데, 여러분 헌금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려진 바쳐진 제물인데 제물로 골프 치러 가서 골프장비 돈 내면 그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혹시 이 방송을 목사님이 보신다면 저는 단호히 물어보고 싶어요. 골프 치는 거 하나님한테 물어보시니까 하나님께서 어 가서 무슨 목사야 골프 쳐야지. 어 골프 쳐 골프 쳐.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골프를 치셨다면 그거는 저는 아무 말 할 말이 없어요. 근데 나 좋아서 골프 친다면 그거는 조심하실 일이라고 봐요. 왜냐? 드려진 재물을 가지고 목회 활동의 하나라 목회 활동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시고 교회 헌금으로 갖다 척척 결제하시잖아요. 교회 이름으로 된 카, 신용카드 탁 가져가서 척척 쓰시겠지요. 아무렇지도 않게 대형교회 목사님이면 비행기 일 등칸 타시려고 하실 것이고 출장 한번 가시면 수백만 원씩 수천만 원씩 저 출장비 달라고 그러셔서 그게 뭐예요? 바쳐진 드려진 제물로 갖다 자, 당신 편안하고 즐거운 일을 하는데 다 쓰시잖아요.
아무렇지도 않게 여러분들 생각하고 행동하시는지 모르지만 사람은 몰라요. 목사님 그 담당 재, 재정장로나 그 핵심 장로 몇 분이나 목사님들이 그렇게 쓰시고 그렇게 돈을 쓰시고 있는 걸 알지 일반 평신도들이 압니까? 일반 평신도들은 하나님한테 드렸으니까 정말로 하나님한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쓰시듯이 물질을 쓰시겠지 이렇게 다 믿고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현실이 그렇습니까? 아니잖아요. 이게 여러분 목사님들 이게 여러분 아무것도 아닐 것 같아요? 이거 사람은 모르니까 아무 말 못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하나님이 왼쪽 눈 감고 계실까요? 귀 막고 계실까요? 천국 갔다 온 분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천국에서는 녹음하고 비디오로 다 찍는 부서도 있, 있더래요. 부서인지 모르지만 찍는 공간이 있더래요. 물론 그분한테 그런 걸 보여줬겠죠. 전능하신 분이 무슨 비디오 테이프로 찍고 뭐 무슨 뭐 무슨 녹음기로 녹음을 하시겠습니까? 쫙 하면 끝이지. 그러니까 그런 것을 현실적으로 보여주고 봤다고 와서 간증을 하는 거 왜 그러겠어요? 내가 다 보고 있어. 이야기를 그 사람의 간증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 말씀에 물론 그 말씀 그 간증 듣기 전에도 born again 크리스찬이면 성령님과 교통하고 성령님과 같이 동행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짓 못해요. 여러분 신호등 빨간불에서 아무도 안 본다고 지나가는데 아무런 느낌도 없다? 이거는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Born again 한 사람이 아니라고요. Born again 한 사람이면요, 그렇게 세상법이라도 불법을 지키면, 불법을 행하면 양심이 찔려서 몰라, 저는 못 지나가. 지나가려고 하면 벌써 <laughs> 마음이 찔려서 어떻게 지나가. 지나가려가도 가려고 하다가 쓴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물론 저도요, 지나간 적 있어요. 물론 회개했지요. 마음이 찔려서 못 살아요. 당장 회개해야지. 그러니까 회개하면 그 회개의 어려움을 알면 안, 법을 위반 안 하죠. 근데 에이 설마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어 이렇게 생각하죠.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말, 사람, 사람 잡는다는 말이 있어요. 그렇게 살고 살아가시다가 어느 날 앞에는, 앞에는, 앞, 어느 날인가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시게 될 건데, 누구누구 목사야, 누구누구 장로야, 누구누구 권사야, 누구누구 집사야, 너는 지금까지 뭐 했니? 이렇게 물으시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주님, 저는 주님이 기뻐하실 줄 알고 골프장 갔고요. 그 다음에 볼링장 가서 교인들, 미운 교인들 생각해서 팍 때려서 막 넘어뜨리는 것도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 해소도 했고요. 막 이렇게 말하실 거예요. 왜 이 소리 왜 하는지 아세요? 볼링장 가, 많이 가는 목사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기는 그걸로 스트레스 해소한대. 미운 교인, 교인들 있으면 그것도 넘겨드리는, 탁 때려서 넘겨드리면서 그걸로 저 분풀이를 하는 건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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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풀이를 하는지 하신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해소를. 너무너무 저는 안타깝게 그 말씀을 하시는 목사님의 소리를 들으면서 안타깝게 생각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다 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하시는 목사님, 그렇게 하시면서 목회하시는 목사님, 그분이, 그 말씀하신 그 목사님이 지금 현재 상황을 제가 알거든요. 이렇다 저렇다 목사님 듣기 곤란하실 것 같아 말씀 안 드리지만 훌륭한 목사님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 같지 않아요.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탁 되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부터 하늘나라에서 이렇게 밑에를 내려다본다 보신다 생각하시고 주의 종이 교인들 자기 마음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볼링공으로 때려갖고 넘어뜨리면서 그걸 스트레스 해소한다고 하고 있는 목사님이 있는 목자가 있다면 이렇게 보셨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겠어요? 한번 관점을 여러분이 바꾸시면 아주 쉬워요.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 것이라는 것을 쉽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되, 될 수는, 되, 되지도 않고 될 수도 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되어서 한번 밑에를 내려다 보시는 마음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스스로 살고 있는 모양, 하고 있는 생, 태도, 말하고 있는 입을 여러분들이 내용을, 단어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를 하나님 입장에서 본다면 여러분들 과연 자신만만하겠어요? 자신만만하면 얼마나 훌륭하겠어요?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잘못된 거 아닐까요? 아무렇지도 않게 아이고 뭐 딴 사람도 다 그런데 딴 사람도 그러는데 다 그럴지라도 나는 그러지 말아야 여러분 나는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야 천국 가는 거예요. 딴 사람 다 그러는데 나도 뭐 별 수 있어? 저 연약한 인간인데 이러면 딴 사람 다 하는 대로 같이 지옥 가시는 거예요. 마음대로 하시는 거예요. 이 길, 이 자유의지가 그거 아니에요? 이 길로 갈 수도 있고 이 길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택일 하시는 거예요. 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택한 것의 책임도 여러분이 지는 거예요. 그게 완전한 자유의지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런 말에 대해서 냉정하게 들으셔야 돼요. 아, 저 사람 되게 내 승, 내 저 아픈 데만 꼭꼭 찔르네. 아, 승질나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셔야 돼요. 깊은 경고와 깊은 책망이라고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아주 좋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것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도 여러분 마음이에요. 자유의지.
또 어떤 이들은 불신이 이해의 부족에서 기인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믿지 않는 것이 이해의 부족에서 기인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정말로 거듭나지 않은, born again 하지 않은 사람들의 육신의 생각에 아주 대표적인 모양이에요. 두 가지 경우에 있어서 확실한 사실은 사람의 마음의 눈이 사탄에 의해서 가리워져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사탄에 의해 점이 되었을 때 마음은 완고해지고 진노의 자녀들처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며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는데, 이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하시고 계십니다. 명심하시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물어보고 확인하는 과정을 거칠 것을 간곡하게 여러분한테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